KUL-tB 핫클립.
나만의 팩 한 장 뜯어볼게요. 갑니다. 가자! 고! 김동준. 야, 드디어 플레 실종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. 조성환 플레가 나왔습니다. 등증량 육십이고요. 정확히 십오씩이나 붙었었네요. 뒷면요. 풀 탈초 달려있는 조성환 되겠습니다. 오, 자팀 플레 나왔네요. 자팀 플레 김대유. 에프에이하고 경매에서 질리도록 만날 수 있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김대유 정확히 연도도 십구요. 진짜 자주 나오는 카드. 등증량 육십, 제국의 이십칠 붙어있네요. 뒷면요. 컨완강 달려있는 김대유입니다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웃음벨 터졌고요. 네, 콩진우 나왔다고 합니다. 이야, 좋아요. 보기도 좋아요. 오, 이야, 김은국 골글. 오, <laughs> 자, 골글 나왔습니다. 골글. 이야, 김은국 커하, 저거, 그 롯데덱에도 커하 시즌으로 그냥 가지고 있는데, 이번에 골글이 나왔네요. 어, 이야, 좋고요. 김흥국이 아니고 김은국이라서 오랑나비라는 별명으로 불렸었습니다. 등증량 육십육이 정파선, 이야, 수비도 좀 붙어있고요. 수비대장 현재 붙어있습니다. 뒷면이요. 탈수참 달려있는 김은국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마지막은요. 골글 또, 이야, 연속으로 골글. 김은국에 이어서 이용규 골글까지 나와주었습니다. 좋죠. 골글 두 개. 그래서 플레는 골글이 나오면 좋고요. 히어로도 골글이 나오면 좋겠네요. 삼십칠 이렇게 나와있네요. 케이티덱 나페 갑니다. 가자! 고! 아우라가 없어서 아쉽지만은, 아! 현실은 스페였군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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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네? 박정수 라이브. 아, 이번에 새로 구현이 됐죠? 아, 새로 구현된 박정수 라이브입니다. 어허. 어허. 네, 다시 뽑기 할게요. <laughs> 갑니다. 가자! 고! 번개 치나요? 왜 뽑았니? <laughs> 왜 뽑았니? 아, 빙그레 송진우도 있었군요. <laughs> 아, 빙그레 송진우 그리고 콩진우까지 세 장의 송진우가 있었었다고 합니다. 이제 선발 포조 재료로 쓰도록 하고요. 플레가 나왔습니다. 또 고민의 없죠. 삼성이 아닙니다. 또 고민의 플레는 나왔다면 고민의, 또 고민의, 아, 고문 고민대 삼성으로 온 고민의.
삼성 코치 양이라니 또 양으로 나왔다고 합니다. 콩이란. <laughs> 대, 하나, 에스케이, 에스케이, 어? <laughs> 아하, 아하, 콩상진, 콩상진 나왔다고 합니다. 이렇게 콩은 딱 붙어서 나와야지 제맛이죠.